팩토슐레.
친구들 안녕! 난 팩토슐레 토토예요. 오늘은 팩토슐레 2레벨 문제해결력 28, 29, 30번을 함께 해볼 거예요. 먼저 28번부터 시작해 볼까요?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를 만나기 위해 다양한 모양이 있는 길을 지나가려고 해요. 그런데 길이 복잡해서 어떻게 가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어떡하지? 어? 그런데 친구들, 저기 위에 길을 쉽게 지날 수 있는 힌트가 있어요. 힌트에는 별과 꽃, 그리고 하트가 있네요. 이 세 가지 모양의 순서로 계속 길을 따라가면 친구를 만날 수 있나 봐요. 혹시 별, 꽃, 하트 외에도 하늘색, 보라색, 분홍색으로 말해도 괜찮으니 우리 친구들이 편한 방법으로 길을 찾아가 보세요. 알겠죠? 토토는 별, 꽃, 하트 방법으로 길을 찾아가 볼게요. 출발지 바로 앞에 보니 별부터 시작하네요. 그리고 힌트선이 이미 그려져 있어요. 힌트선을 보니 별, 꽃, 하트 이 순서로 지나왔고 또 별까지 더 와 있어요. 그럼 그 다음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맞아요. 별, 꽃, 하트 순서니까 별 다음은 꽃으로 가야 해요. 그리고 그 다음은 다시 하트로 가고 또 다시 별, 꽃, 하트 순서로 따라가면 돼요. 계속 순서에 맞게 이어서 따라가 볼까요? 별, 꽃, 하트. 별, 꽃, 하트. 별, 꽃, 하트. 별, 꽃, 하트. 계속 똑같이 별, 꽃, 하트. 별, 꽃, 하트. 별, 꽃, 하트. 별, 꽃, 하트. 우와, 드디어 친구를 만났어요. 다양한 모양이 여기저기 많이 있어서 헷갈렸지만 그림을 자세히 보고 순서에 맞게 따라가니까 친구를 만날 수 있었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자, 그럼 다음 29번 문제도 함께 살펴볼까요?
친구들이 꽃밭에서 꽃 구경을 하고 있어요. 우와, 다양한 꽃이 많이 있네요. 이쁘다. 그림 속 친구들은 구경하고 싶은 꽃을 보기 위해 움직이려고 해요. 그리고 움직이는 방향과 거리는 화살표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그럼 친구들이 말하는 대로 화살표를 붙여주고 어떤 꽃과 만나게 되는지 알아볼까요? 우리 친구들은 붙임딱지 2번에 있는 29번 문제의 화살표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토토는 여기 이 친구부터 움직여 볼게요. 이 친구는 어떤 방향으로 얼만큼 움직일 거라고 되어 있나요? 맞아요. 오른쪽 방향으로 2번, 그리고 아래쪽 방향으로 1번 움직인다고 되어 있어요. 그럼 붙임딱지에서 친구가 말한 보라색 화살표를 사용해서 붙여볼까요? 오른쪽으로 하나, 둘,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하나 붙여볼게요. 그럼 이 친구는 어떤 꽃과 만나게 되나요? 맞아요. 오른쪽으로 하나, 둘, 아래쪽으로 한 번 움직이면 여기 빨간색 꽃과 만날 수 있어요. 빨간색 꽃에 동그라미 해볼까요? 짜잔! 이번엔 여기 이 친구도 움직여 볼게요. 이 친구는 어떤 방향으로 얼만큼 움직일 거라고 되어 있나요? 맞아요. 오른쪽 방향으로 한 번, 그리고 위쪽 방향으로 한 번, 마지막으로 또 오른쪽 방향으로 한 번 움직인다고 되어 있어요. 그럼 붙임 딱지에서 친구가 말한 초록색 화살표를 사용해서 붙여볼까요? 오른쪽으로 하나, 위쪽도 하나, 이어서 오른쪽으로 하나 붙여볼게요. 그럼 이 친구는 어떤 꽃과 만나게 되나요? 맞아요. 오른쪽으로 한 번, 위쪽으로 한 번, 이어서 오른쪽으로 또 한 번 움직이면 여기 보라색 꽃과 만날 수 있어요. 보라색 꽃에 동그라미 해볼까요? 짜잔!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남아있는 친구들이 말하는 방향과 거리만큼 알맞게 이동해서 어떤 꽃을 만나는지 확인해 볼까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천천히 붙여보세요. 시작! 똑딱 하나 둘 똑딱. 친구들, 화살표를 잘 붙여보았나요? 그럼 어떤 곳을 만났는지 확인해 볼까요? 짜잔!
아, 저기 여자친구는 하늘색 꽃, 또 저기 남자친구는 주황색 꽃, 그리고 여기 여자친구는 보라색 꽃, 마지막으로 여기 남자친구는 노란색 꽃을 만났네요. 잘 찾았어요, 친구들. 자, 그럼 마지막 30번 문제도 함께 살펴볼까요? 친구들이 특이하게 생긴 조각을 사용해서 특정 동물만 보이도록 만들어 보고 있네요. 어떻게 하는 거지? 예시 방법을 살펴보고 우리도 같이 만들어 볼까요? 먼저 우리 친구들은 활동지 2번에 있는 30번 문제의 보라색 조각과 하늘색 조각을 준비해주세요. 토토는 여기 있는 보라색 조각으로 예시 방법처럼 새 또는 나비만 보이도록 조각을 놓아볼게요. 첫 번째 예시를 보니 새만 보이도록 조각을 올려놓았네요. 그럼 우리도 새만 보이도록 만들어 볼까요? 먼저 이렇게 생긴 조각을 놓아볼게요. 이건 어디에 놓아볼까나? 여기에 놓아볼까요? 이렇게 놓으면, 잉? 새는 안 보이고 나비만 보이잖아? 지금은 새만 보이도록 놓아야 하니까 다른 방향으로 놓아볼게요. 이번엔 이렇게 놓으면, 오! 나비는 모두 가려지고 새만 보여요. 다음은 이 조각도 놓아볼까요? 이건 이쪽에 놓아볼게요. 이렇게 놓으면, 응? 이번에도 나비만 보이잖아? 그럼 이렇게 돌려볼까요? 이건 새와 나비가 모두 보여요. 지금은 새만 보이도록 놓는 거니까 다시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것도 아니네. 그럼 다시 이렇게. 이것도 나비만 보여요. 아무래도 새만 보고 싶을 땐 여기에 놓는 조각이 아닌가 봐요. 그럼 여기 옆에 있는 이곳에 올려놓아 볼까요? 이렇게 놓으면, 오! 드디어 새만 보여요. 우와, 신난다. 마지막으로 남은 조각도 여기에 놓아 볼게요. 이렇게 놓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네. 그럼 이렇게 놓으면, 오! 새가 보여요. 그런데 토토는 새 두 마리를 모두 보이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하지? 아무래도 이 조각과 바꾸는 게 좋겠어요. 여기에 두었던 이 조각을 여기에 이렇게 놓으면, 오! 새 두 마리가 모두 보여요. 그리고 다시 이 조각을 여기에 이렇게 놓으면, 우와! 여기도 새만 보여요.
주어진 조각을 이리저리 돌려보니까 새만 보이게 만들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방법 외에 다양한 방법으로 새 또는 나비만 보이도록 만들어보고 옆에 있는 하늘색 조각으로도 다람쥐 또는 무당벌레만 보이도록 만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토토와 함께 28, 29, 30번을 살펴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다음 시간에는 토토가 다른 영역의 이야기로 더 즐겁게 찾아올게요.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우리 아이 첫 수학 팩토슐레.